인사 찍는 거? 인사만 하려고.
무슨 인사를?
나무 이쁘지?
응.
응. 나무 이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아이씨.
근데 여보 잠깐 미안해. 뒤에 죽은 나무가 보이는데.
아, 그래?
웃기잖아. 지금 찍었는데 얘는 꽃인데 제 뒤는 다 삭막해. 마음 바른 데서 찍어야지. 여기서 찍어.
여기 찍까, 여기 이 나무? 이 나무 전체적으로 다 보이게 찍어봐. 보이나? 전체적으로 보이나? 가까이지 내 목소리가 크지. 찍는, 응.
전체적으로 보이라고 했어. 지금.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나무 이쁘죠? 아우, 이뻐.
여기.
오늘도 일을 해야 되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힘든 일을 해야 되나 어떤 일을 해야 되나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은 이게 몸을 많이 쓰지 않는 편한 일을 한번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카메라를 저어 보시고, 지금 보이는 이 블루베리 나무나 아니면은 토마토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 복숭아나 배, 모든 과일나무를 심으시는 분들, 또는 고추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 약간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만 줘도 당도가 1브릭스는 올라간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것을 구하러 오늘 가보겠습니다. 과연 무엇을 주길래 과일의 당도를 1브릭스를 올릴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그 재료를 가지러 가는 준비물입니다. 준비물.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무엇을 가지러 가는지 아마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 준비물을 챙기고 차에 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다가 600리터짜리 물통하고 이 호스도 구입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추워?
추워? 에어컨 틀었으니까 춥지. 자, 이제 블루베리랑 과일 같은 거에 줄 당도를 1브릭스 높여줄 그 무언가를 가지러 거의 다 왔습니다. 아우, 머리 오늘 컨디션도 안 좋고 몸도 안 좋아서 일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냥 노는 거라고 하기에는 또 좀 그렇고, 일단 일 같지도 않은 일, 몸이 편한 일을 하러 왔습니다. 아우, 여기가요 데이트 코스인데 길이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10km가 뚫려 있습니다. 10km. 바다를 막은 방파제입니다. 방파제. 제가 사는 곳이 경기도 화성이고요. 지금 가는 곳이 경기도 화성에 있는 최고의 선착장 궁평항입니다. 궁평항.
답 나왔네.
어머, 왜?
바다라니까.
아, 바다에 뭘 들어와. 수중모다랑 바닷물 들어왔지. 자, 일직선으로 10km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니, 저렇게 느껴.
자, 그럼 10km로 아니지. 자, 그럼 일직선으로 뻥 뚫린 10km를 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방지턱 있어. 그래, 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잠시 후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뭐야?
띵동. 아유, 아유, 깜짝이야. <laughs> 무슨 길이 그냥 10분은 온 것 같은데 아직도 도착을 못했습니다. 아까 화면에서 본 것처럼 길이 일직선입니다. 일직선. 저기 끝에 보이는데 거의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왼쪽이 수문입니다. 수문. 수문이고, 아이고, 위험해.
추워 죽겠네.
여기에 주말만 되면 사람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낚시하러 오시는 분, 회 들어 오시는 분, 회 드시러 오시는 분, 낚시하러 오시는 분.
들어?
주말에는 복잡해서 차 세울 데가 없습니다. 어이구, 뭐야, 저거 새로 생겼네. 저거 뭐야? 수문인가?
뭐 이상해.
어우, 야, 짠 냄새. 아니, 자기야, 짠 냄새 안 나?
바다 냄새?
여기만 오면 짠 바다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
와, 24시 할인마트도 생기고 편의점도 생겼어.
짜잔. 할인마트, 조개구이, 바다 수산물 직판장.
분식도 있고. 분식도 있다, 여보.
여기는 입구예요, 입구.
왕새우. 왕새우튀김.
아, 뜨거, 맞다. 더럽게 맛없어서.
아, 핫도그? 뭐야, 여기 또 뭐 해네? 2019년 4월 27일, 28일 궁평항 풍어제? 아, 이거 굿 하는 거네, 굿? 물고기 많이 잡히라고 풍어제가 굿하는 겁니다, 굿.
와. 우리 언제가 구경한 거 그런 건가 봐.
그래, 풍어제가 굿하는 거야.
오, 좋아. 여기도 한번 해보.
어디?
이쪽 한번.
아이고, 잠깐만.
어머. 여기가 이 다리가 없었잖아.
아, 다리는 있었어.
어, 아니 바닥에 물 잠기는 거.
아니야, 만든 지 오래.
나가.
아, 여기 찍어봐, 여기 뭔지. 차 오니까 위험하잖아. 체험장. 모터보트 체험, 갯벌 체험, 어린이 낚시 체험. 이런 데가 있고요. 좀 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추워. 바다라 추운데?
추워?
꺼도 되겠지?
자, 주차장으로 한번 가서, 아니, 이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주자.
어, 추워. 어. 아, 추워 진짜.
짠. 저희가 사는 저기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궁평항 수산물 직판장.
궁평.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제 회도 드시고 조개도 드시고 수산물도 엄청 많이 파는 곳입니다. 웬만한 분은 경기도 쪽에 사시는 분들은 한두 번쯤은 다 오셨을 것 같은데,
와, 저기 말이야.
그치?
그치?
사람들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여기. 어우.
아저씨 안경 있지?
저도 여기 많이 놀러 와봤었고요. 낚시도 많이 하러 다녔는데 요즘에는 일하느라고 바빠서 한 번도 와보지 못했습니다. 여기가 궁평항 수산물센터 A동 B동.
전망대.
그리고 이제 바닷물을 뜨기 위해서 이제 한번 선착장 있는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머, 차 못 들어가게 돼 있어.
못 뜨네, 못 뜨네.
국화도 입하도 행 배 타는 곳. 아, 여기 경고.
배 타는 것도 있어?
어업인데 차량 통행 금지.
여보, 이거 배 타는 게 있어.
아니, 아, 큰일 났어. 있어.
저기서 떠야지. 다른 데 가서 떠야지.
아니, 여기 차 들어가게 돼 있는데 안 돼 있나? 못 들어가나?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문 안 열려? 어.
어머나, 열리네.
자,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저기 어업 하시는 분들 차량을 통행하는 곳인데 저는 그냥 일부러 들어왔습니다. 어업이 아니라 농업인데, 비슷한 농업인데 바닷물을 뜨려고 말도 안 하고 그냥 몰래 왔습니다. 자, 왼쪽 보면 어우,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이름 뭐라 그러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크레인이라고 그러나? 그런 것도 보이고요.
배 같은 거 뭐 고쳐 수리하는 데인가?
아, 모르겠어. 그리고 왼쪽을 보면 어우, 높다. 저 물이 쫙 빠졌을 때 밑으로 보면 되게 높아가지고 되게 무서워요.
내가 볼 땐 여기가 인도야 보니까.
아, 그래.
그지?
그리고 이쪽에서 주말 되면 사람들이 막 낚시하느냐고 빈 틈이 없어요. 빈 틈이.
그치.
근데 저는 시리바짝에 작업복에 바닷물을 뜨러 왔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사람이 옛날에 그 투망이라고 그러나? 투망 던져가지고 상어도 잡았어요. 상어.
새끼.
응, 상어 새끼. 야, 저거 뭐야? 저거 새로 졌네 저게. 뭐라고? 테니스장이야?
아, 여기 진짜 많이 달라졌는데?
아, 이래느냐고 바빠서 놀러 오지도 못하고. 어머, 저거 뭐야? 여기가 선착장이고요. 배가 이쪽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주말 되면 직접 잡아온 물고기나 꽃게 뭐 그런 거를 해산물을 살 수도 있어요. 지금 물 들어오는 중 같은데?
응.
어. 큰 집게를 한번 해봐주고. 얘가 물었어. 아우. 일단 물 들어오니까 얼른 수중모다 연들하고 마이너스하고 조심해 이거. 한번 여기 물 나오는 거 한번 보여줘.
와.
어허,
할아버지 같아.
잘 나온다.
아우. 금방 받겠네.
금방 봐도.
아, 뭘 보여야지.
잠깐, 내가 이거 한번 잡아봐. 물통에 바닷물을 받고 있습니다. 바닷물. 금방 받쳐요, 금방. 600m인데 한 5분? 갈매기들이 있네. 갈매기들이 있습니다. 갈매기.
날아다니고, 아, 놀기 딱 좋은 날인데 저희는 저 물만 받아가지고 또 집으로 가야 됩니다. 저기 또 반대쪽 보니까 낚시하는 분들이네. 막간을 이용해서 집사람이 갈매기 밥을 주고 있습니다. 받아 먹어야지. 그걸 땅에 떨어키니? 오, 과자 또 없어? 에이, 과자 없어. 아니, 밥 달라고 이렇게 잔뜩 물렸는데 주다 말면 어떻게?
아까 안 먹을 거야.
에이, 과자가 없어서 먹이 주는 거는 끝났네. 에이, 아까워.
내가 달려갈게.
어, 갈매기 몰이. 우. <laughs>
어, 재밌어.
얘들아 미안해, 과자가 없어.
똥은 싸지 마. 머리에 똥 싸면 안 되니까.
어선 배가 한 대 들어오고 있네요. 뭘 잡아왔을까? 이제 바닷물이 들어오니까 어선들이 한두 척씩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갈매기 물을 주는 동안에 물이 다 받쳤습니다.
갈매기를 무슨 물을 줘 밥을 줘.
아, 갈매기 밥을 주는 동안에 물이 다 받쳤습니다.
말.
아, 바닷물을 떠오다 식당에 들려서 잠깐 밥을 먹었습니다. 자기 밥 다 먹었어? 다 먹었는데 이렇게 반찬이 많이 남았습니다. 많이. 근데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걸 갖다 또 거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감자.
뭘 넣어?
아, 이거 내가 늦게 벌려봐. 벌려. 감자. 깨도 들어갔고 당근도 들어갔고요. 오이에 부추, 당근. 여기 마늘도 남았네. 마늘. 이거 되게 좋은 거 있다. 물미역. 물미역인가? 물미역.
미역줄기.
미역줄기. 그 다음에 돼지고기하고 양념. 자, 요런 거를 다 모아서, 예, 밥. 아, 그거 넣지 마, 그냥. 무는 뭐 영양분이 있어. 밥.
이거 왜 영향?
밥도 넣어. 탄수화물이잖아. 응, 밥. 그 다음에 사람 몸에 아주 좋은 된장찌개.
왜는 이씨.
자, 이 모든 걸 다 싸가지고 상추?
상추는 안 넣나?
네, 상추도 넣어. 아, 요거는 재활용.
김치는 안 넣고?
얘는 별로일 것 같아. 이런 걸 다 모아서 액비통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 아까 식당에서 가지고 온 반찬들을 어우, 반찬들을 넣고 같이 발효를 시켜줍니다. 여기 한번 찍어줘봐. 어제 블루베리 남은 거 왕창 때려 넣었습니다. 이거. 어우.
오, 블루베리 엄청 많은데?
자, 반찬도 들어가고. 이게 건더기가 너무, 아우.
이거 삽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여기다가 액비 갖다 더 넣을 거야. 됐어. 일단 해놓고 액비 더 갖다 넣으면 돼. 빈 통을 갖다 놓고.
그 아까처럼 옮겨 담으려고?
그렇지. 그럼 이걸 뭘로 내려? 손으로?
포크레인.
아유,
맨날 그렇게 했잖아.
일단
어머, 여보, 빠졌어.
안 빠졌어. 응?
아니, 호스가 빠졌다니까?
어디가?
아, 안 빠진 거야?
아, 빠졌네?
잠겼겠네.
넣고, 배터리선을 연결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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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잡지도 못했어.
어우, 되게 세. 4만원인가 3만원인가 했는데 모타가 엄청납니다. 자, 그럼 제가 이 바닷물을 떠왔는데요. 저희 블루베리와 이제 고추한테 다 줄 거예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닷물만 잘 줘도 과일의 당도를 1브릭스는 올려줄 수 있다. 그러니까 당도도 높여주고 살균작용을 해주는 바닷물을 한번 관수와 엽면 시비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이 통이 한 20리터 정도 되는 거니까 이 통 하나를 다 넣...
어머. <laughs> 통째로 들어.
야, 이걸 어떻게 들고 가? 다 넣으면 한 500대 1 정도 될 겁니다. 끊어봐. 아, 통 손잡이가 끊어져서 일단 다른 통에다가.
다른 통에다 넣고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이것도 다 깨지는 거 아니야?
어머, 여보 깨질 것 같아. 찌직 소리 나.
어우.
어머, 어머.
에이, 많이 엎질러졌네.
그 안에 물이 가득 찼어, 아까. 몇 번 넣어?
아니, 많이 엎질러졌으니까 한 번 더. 반만 더 넣는 거야. 좀 엎질러졌으니까. 이렇게 한 20리터 정도를 만 리터 정도 탱크에 넣고요. 20리터 정도를 넣고 이 밸브를 열고 모다를 돌려주시면 지금 여기는 호스가 양수기에서 이렇게 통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속 안에 있는 액비나 바닷물 뭐 그런 걸 넣었을 때 섞어줍니다. 이 상태로 약 한 5분 정도만 기다렸다가, 자, 이제 5분 정도 돌려줬으니까 모다를 끄고 이제 액비나 바닷물을 배합해주는 밸브를 잠그고요. 일단 바닷물을 관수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관수를 해주면 이제 안 좋은 병균도 죽일 수 있고 살균제 역할을 합니다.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나무를 멋있게 만들려면 이렇게 외대로 키웠는데 이 밑에서 올라오는 애들은 없애주는 게 좋아요. 없애주는 게 좋고, 약간 위쪽에서 올라오는 애들을 얘네들을 센터로다가 잡아 뽑아 올리면 여기서 나오는 애들을 가지고 밑에 단을 잡아주면 좋습니다. 자, 말하는 동안 지금 바닷물이 500대 1로 희석한 바닷물이 저희 관수 스틱으로 바닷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화분에. 이런 식으로 바닷물을 500대 1로 관수해 주시면 이제 살균제 효과도 있어서 나무나 채소 같은 것들이 병도 안 나고, 이런 저희 블루베리 같은 과일들한테는 당도가 높아집니다. 한 바닷물을만 잘 줘도 한 당도가 1브릭스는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바닷물을 저 큰 통에 받아놓고 가끔가다 한 번씩 이제 과일이나 뭐 고추나 그런데 다 주곤 합니다. 자, 여기는 그러면 일단 스틱을 통해서 이제 화분으로 관수를 하는 모습이고요. 옆에 밸브를 관수는 잠고 이제 여기를 열면 이제 엽면 시비를 할 겁니다. 옆에 하우스에 와서 밸브를 이제 열어주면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날씨 때문에. 자, 돌아가고 있는데 잘 보일래나 모르겠네요. 물방울이 여기까지 튀기는데 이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 차가워. 확대 죽겠네. 뿌옇게 보이죠? 지금 스프링클러를 통해서 엽면 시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유, 차가워. 이렇게 이제 바닷물도 가끔 엽면 시비를 해주고, 제가 만든 액비도 엽면 시비를 해주고, 식초나 목초액 그런 것들을 가끔 아우, 차가워 죽겠네. 가끔가다 엽면 시비를 해주면 이 과일이나 나무들에게도 엄청 좋습니다. 아우, 차가워서 나가야 되겠어.
큰 화분에 물을 주고 있는 건데요. 큰 통. 가까이서 보시면 저 스틱이 V자로 오다가 이제 물이 쫙 뻗치는 건데, 한 개만 놨을 때는 이제 반대쪽에 덜 가게 되니까 양쪽으로 설치를 해서 화분 전체로 충분한 물이 가게 해줬습니다. 지금까지 블루베리의 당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바닷물을 떠오는 모습과 궁평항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